2020년 11월 2일 월요일 오전 9시 59분 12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3일 화요일 오전 8시 19분 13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5일 목요일 오전 8시 36분 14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6일 금요일 오전 8시 55분 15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9일 월요일 오전 8시 52분 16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11일 수요일 오전 8시 57분 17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13일 금요일 오전 9시 25분 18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22일 일요일 오전 8시 50분 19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23일 월요일 오전 8시 53분 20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26일 목요일 오전 9시 15분 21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29일 일요일 오전 8시 52분 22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2월 3일 목요일 오전 9시 2분 230kg 들겠습니다. 2020년 12월 9일 수요일 오전 8시 48분 240kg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12월 11일 금요일 오전 8시 44분 250kg 들어보겠습니다. 2021년 1월 3일 일요일 오전 8시 28분 260kg 들어보겠습니다.
2021년 1월 13일 수요일 오전 8시 41분 270kg 들어보겠습니다.